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이 시간은 받으면 많이 많이 버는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입니다. 시장 전망, 투자 전략 전문가, 자산운용 전문가, 그리고 증권가의 고수들을 모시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의도의 스타 매니저 중에 한 분이시죠. DS자산운용의 이한영 주식운용본부장 모셔가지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한영 본부장은 매니저 경력 한 17년 정도 되시고 지금은 이제 DS자산운용에서 주식운용 본부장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네.
뭐 다양한 유형의 펀드를 많이 운용했다고 제가 들었고요. 오늘은 이제 올해 시장 전망하고 투자 전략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이제 총론부터 좀 시작해 보죠. 올해 이제 시장을 좀 어떻게 보나 요거부터 여쭤볼게요.
음.
뭐 지수로 말씀하셔도 되고 상고하죠, 뭐 상저하고 뭐 이런 식으로 흐름으로 말씀하셔도 되고 어떤 키워드, 꿰뚫는 키워드로 말씀해 주셔도 되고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
네. <laughs> 네. 네. 저 그냥 한 줄 뭐 요약을 하자면 일단 작년에 저희가 많이 봤던 지수는 재미가 없더라도 되는 산업에서 차별적인 수익률이 나오는 소위 말하는 종목장세, 그거는 그냥 베이스로 올해도 마찬가지다.
네. 네. 네.
그래서 전체 큰 틀은 작년이나 올해나 그렇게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여기에 더해서, 그러니까 작년이랑 좀 다른 거는 여기에 더해서 반도체 중심의 어떻게 보면 그 선진국의 CAPEX 사이클, 그다음에 제조업의 가동률 사이클이 결합되는 구간이 올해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국을 중간재 수출 국가라고 정의를 한다면 그 속에서 저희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반도체 중심의 이런 시크리컬들이 이제 작년과 다르게 좀 기회로 저희가 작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서, 그래서 사실 지수 측면을 떠나서 일단 미니멈 지수가 안 되더라도 종목장은 되는데 반도체 중심의 업종 대표 이런 시클이 중간중간 국면마다 대응을 해줄 수 있는 장이다.
네. 네.
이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예. 좀 자세히 좀 뭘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러니까 큰 흐름보다. 근데 그렇지만 일단 큰 흐름부터 우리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최근에 이제 이 큰 흐름이 이 공급 병목하고 인플레 우려 이 두 가지가 지금 가장 큰 흐름인데 이건 좀 어떻게 올해 좀 진행될 것으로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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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희가 작년에 다들 코로나가 좀 풀리면 병목 현상이 좀 빨리 좀 풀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고, 근데 결과론적으로 다 이제 틀렸죠, 전망들이.
네.
이유는 뭐냐면 인플레를 구성하는 요인 중에 가장 큰 건 사실 주택가격이고, 그다음이 자동차 가격들, 신차나 중고차, 그리고 더하기로 보면 이제 에너지 가격들인데, 결국은 이게 한 묶음이거든요.
네.
신차, 중고차, 에너지 가격들. 왜냐하면 이쪽에서 수요가 확실히 좋은 상황이라 이런 것도 있고, 반도체 쇼티지 뭐 이런 것들로 오히려 공급을 차질을 발생시켰던 이유들도 있는 상황이어서, 그래서 공급 병목 현상이 예상보다 좀 길어졌던 거는 사실이고요.
네. 자동차 생산이 잘 안 됐죠, 그러니까. 예.
근데 요거를 최근에 와서는, 그러니까 뭐 저희가 추정치를 확실히 보니까 그리고 그 근거 자료들로 보면 이제 각 항만들, 그러니까 수입을 하는 항만, 수출을 하는 항만에서 적자 현상들이 이제 많이 해소되기 시작했고, 각종 이제 애널리스트 분들께서 그 보여드리는 각종 지표들에 의해서 병목 현상이 완화되고 있다는 게 최근 한 달 사이에 좀 많이 좀 인정받는 그런 상황들이 되고 있습니다.
네. 많이 해소되고 있다. 네. 네.
그래서 제조업상에서 공급의 병목 현상은 차츰 완화되고 있다 인 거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생산자 물가가 소비자 물가를 건드렸던 이슈가 이제 가장 큰 지금 인플레 요인인데 그쪽 측면에서 이슈는 좀 완화되는 과정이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CPI만 놓고 보면 소비자 물가지수만 놓고 보면 지금 그냥 지금부터는 예상치 과정이죠.
소비자 물가. 예.
가정을 하면 뭐 전월 대비 뭐 한 0.5%씩 오른다, 아니면 0.4%씩 오른다 이런 식으로 그냥 시뮬레이션을 저희가 해보면 결국은 시뮬레이션상 그래도 전월 대비 전년 대비 이게 상승이 완화되기 시작하는 국면이 올해 한 2분기 정도에 예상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건 사실 가봐야 아는 이슈긴 하지만 이 정도로 그냥 저희가 합리적 추정을 한번 해보자라고 하면 그 정도 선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공급의 병목 현상들이 완화되고 있는 과정, 그다음에 시뮬레이션상 그 수치상 이게 고점을 찍고 이제 CPI가 완화되는 그 기점들이 거의 뭐 올해 한 2분기 정도 선에서 이제 좀 맞아떨어지는 국면이라서 그 정도 선에서는 좀 이런 이슈들이 많이 완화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하반기 되면 인플레 우려는 조금 지금보다는 좀 잠잠해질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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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말씀인데 근데 어차피 공급 병목이야 뭐 투자가 이렇게 늘어나고 그러면 해결될 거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인플레 같은 경우는 말씀하셨듯이 뭐 집값 상승이나 뭐 이런 게 좀 영향을 많이 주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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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공급 병목이 풀려도 인플레는 계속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는데.
네, 네, 네. 그게 수요단에서 지금 확실히 지금 저도 사실 지금 인플레가 생각해 보면 그럼 나쁜 거냐 좋은 거냐라고 판단을 해봤을 때 사실 공급 병목 현상에 의해서 발생했던 이슈들은 뭐 완화될 수 있는 거고, 근데 그 공급에 지금 뭐 전 세계 뭐 생산자 지수나 이런 걸 봐도 생산 자체는 코로나 이전까지 다 지금 회복된 상태거든요.
예. 음. 음. 네. 네. 음.
그런데 수요가 그 이전을 다 초과하고 있는, 그러니까 수요가 워낙 강한 상태이고 뭐 그 사이에 뭐 자산 가격도 많이 올랐고 그러다 보니까 이건 수요 견인 인플레 상황이다.
음. 네. 음.
근데 공급 차질로 인해서 저희가 일정 구간 구간마다 약간 공급 인플레로 이제 착시 효과가 발생했던 구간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질적인 면에서는 나쁘진 않다.
음.
근데 다만 이제 병목 현상이 풀리면 뭐 자동차 생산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완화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뭐 수요 측면에서 그 계속 유지되니까 빨리 빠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적당한 선에서 완화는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뭐 주택가격 이런 건 워낙 경기가 좋아져 버리면 좀 유지는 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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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 레벨이 저희가 CPI가 뭐 한 2% 정도다라고 하면 사실 20년 과거 2000년 이후에 한 20년 이상의 그 레벨에서 그냥 거의 평균치에 이제 수렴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정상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뭐 저희가 이 인플레이션 자체가 지금 나쁜 거냐 지금 그 좋은 거냐라는 혼돈의 상황이 시간이 지나면 좋은 쪽이었다라는 인정이 좀 되지 않겠냐인 거고, CPI가 걱정이어서 이게 시장이 안 좋다 안 좋다 했었으면 사실은 지금 미국에서 항상 우리가 최근 2년 동안 계속 걱정했던 게 인플레, 네, 미국 10년물 금리 이슈들이었는데 그동안 미국 주가는 다 신고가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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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속 올랐어요? 예예.
그래서 이게 본질적인 이슈가 아니라는 거죠.
예. 음.
그리고 걱정을 했던 구간 구간은 낮은 레벨에서 올라오는 CPI가 아니라 CPI가 올라오는 속도가 걱정이었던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속도만 어느 정도 중간중간에 좀 줄어들면 다시 좀 잠잠해지지 않을까인 거고, 실제로 저희가 작년에 그런 과정을 계속 거쳐왔었기 때문에 예, 그 정도 레벨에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줄어들면 음. 음. 네. 음. 또 하나 인제 이슈가 지금 미국의 긴축 정책 인제 올해부터 인제 시작될 거다 이제 예고를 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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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금리 인상 얘기도 하고 있고 좀 더 나가서 양적 긴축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요건 어떻게 좀 전망을 하세요?
네, 네. 저희가 테이퍼링 자체는 사실 좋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저는 테이퍼링을 못했으면 아예 시장이 폭락이 나왔다.
오히려? 예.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왜냐하면 이거는 정상화됐기 때문에 지원책을 줄어주는 과정인 거고요.
음.
근데 이제 지금 최근 한 1, 2주, 지금 저희가 지금 방송 녹화하는 이 1, 2주 사이에 시장이 되게 힘들었던 이유는 새롭게 등장했던 양적 긴축이라는, 그러니까 대차대조표 축소라는 얘기가 나왔고, 이제 그것은 그냥 저희가 받아들이기에 사실 새로운 얘기였고요.
네. 음. 네. 음.
그리고 이렇게 빨리라는 의구심을 이제 줬던 거죠.
음. 음.
근데 그 제가 양적 완화 정책, 그러니까 그 테이퍼링을 굳이 150억 불씩 매달 줄이겠다라고 했다가 300억 불씩 이제 줄이는 속도를 확실히 높였죠.
음. 음. 1 월부터 인제 배로 올리기로 했죠.
예.
예.
그거 처음 얘기했을 때, 그리고 연준 자체도 그걸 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그다음에 금리 인상은 6월 이후에 검토해 보겠다라는 문구를 했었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금리 인상 자체는 기정사실화 시켰고, 대신에 테이퍼링은 좀 빨리 끝내고, 그러면 이제 이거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을 때 뭐 물가 이슈들이 있으니 정치적인 이슈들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연준이 굳이 긴축이라는 액션 자체를 안 하면서도, 그러니까 그 금리 인상이라는 긴축을 안 하면서도 정치적인 이슈를 해소해 줄 수 있는 건 테이퍼링을 좀 빨리 끝내주는 거.
네. 음. 예. 음. 음. 음.
그러면 사실 3월에 테이퍼링 끝내고 금리 인상 만약 6월이다라고 하면 이 3개월의 시간을 벌어줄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이때 나오는 각종 지표들을 확인해 보고 금리 인상을 저울질하겠다.
그때 움직이겠다. 뭐.
근데 그게 아까 첫 번째 질문하셨던 병목 현상이나 각종 물가 지표에 대한 거랑 맞아 떨어지는 구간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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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시장은 그 얘기가 나왔을 때 다시 신고가를 내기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시장의 반응이었죠.
음.
아, 그래, 요 정도면 인정이었던 거고, 대차대조표 축소는 이제 막 줄이자마자 바로 축소해버리면 그러면 이제 쉽게 설명드리면 과거에 2014년에 테이퍼링을 하고 나서 대차대조표 축소를 했던 건 2년 뒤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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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017년 10월인가 했어요.
네, 그래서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줄였는데 쓸 수 있는 룸은 유지를 시켰던 거죠, 2년 동안.
예. 음. 음.
근데 이번에는 줄이자마자 쓸 수 있는 룸도 줄여버리겠다라고 하니까 시장이 오 뭐지?
음. 음. 음.
이렇게 이제 반응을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이슈들은 요것들이 조금 인정되고 가는 과정들. 그러니까 시장도 뭐 연준도 시장이랑 좀 밀당을 하는 <laughs> 과정일 거고 저희도 그 사이에 CPI가 실제 그렇게 움직일 거냐, 고용 지표도 정말 너무너무 좋게 나와서 올릴 수밖에 없게 만들 거냐, 그런 과정들을 조금은 이제 혼란스럽지만 확인해가는 그 시간, 그게 지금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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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표는 좀 더 봐야 된다. 뭐 이렇게 보시는군요.
네, 네. 사실 연준도 판단할 시간을 벌고 싶은 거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뭐 미국이야 그렇다고 하지만 미국이 돈줄을 재면 사실 한국 증시까지 또 세게 좀 영향을 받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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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죠. 네.
어떤 정도 좀 영향이 있을까요? 너무 이게 속도가 너무 빠르면 좀 충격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속도의 문제는 사실 저희가 가늠할 수 없어서 그거는 이제 대응으로 저희가 해야 되는데, 과거에 이제 14년도에 저희가 테이퍼링 했을 때, 그다음에 실제 이제 테이퍼링이라는 이슈는 한 번밖에 없었으니 저희가 2008년 리만 사태 이후로 각종 이제 QE 정책을 쓰고 나서 양적 완화 정책을 쓰고 나서 이제 그거를 축소시켰던 과정들, 이 과거에 4번이 있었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네. 음.
2008년 이후로 그 4번 때 다 보면 우리 실제 지금 저의 상황이 너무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과거 때랑 비교해서 지금 그 질문에 답을 드리면, 과거 때 이제 테이퍼링을 하겠다 하겠다 할 때는 변동성이 나왔었고요.
음. 예. 음.
실제 한다라고 했을 때는 시작했을 때부터는 오히려 지수 상승이 더 좋아져 버렸어요.
음. 음. 음.
왜냐하면 펀더멘탈을 인정하는 상황이 돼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나빠서 뭘 한다 걱정된다가 아니라 좋으니까 정상화된다라는 거에 대한 점수를 주면서 글로벌 증시가 다 좋았었고 실제 그때 한국도 괜찮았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런데 실제 14년도에 테이퍼링을 실제 시작했을 때는 이거는 그 다음 수순이 금리 인상이니까 당연히 선진국, 그러니까 금리를 인상시키는 미국 중심으로 자산이 좀 더 가고 상대적으로 신흥국은 좀 약했던 상황이 돼서 상대 수익률 면에서는 선진국이 훨씬 좋았고 코스피는 별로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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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그 당시에 14년, 15년 그 당시에 전 세계 1등 수익률은 지수가 코스닥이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금리를 축소시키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유동성을 이제 안 풀어주는 거죠.
음.
그러면 유동성 장세는 사실 끝난 겁니다.
음.
그러면 지금 그 다음부터는 펀더멘탈 장세로 넘어가는 거고, 왜냐하면 이제 정말 실력 좋은 사람들 해봐 이런 시장이 돼버리는 거니까요.
음. 음. 음음.
근데 14, 15년도에 지수 1등이 코스닥이었고, 당시의 이슈는 뭐였냐면 다음이 성장하고 카카오가 다음을 인수하면서 그룹을 재편시키기 시작하고 카카오페이 같은 걸 막 출범시키기 시작하는 무렵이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실적 성장이나 각종 성장 모멘텀이 작동했던 곳은 펀더멘탈을 이제 인정받기 시작하면서 차별적인 수익률을 낼 수 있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2021년도 하반기에도 지수는 그렇게 약세였음에도 불구하고 성장 산업이 계속 좋았었던 거.
음. 음.
그다음에 그런 것들이 연장선에 계속 올해도 똑같이 워킹을 할 거다라고 판단하는 시점에서는 뭐 질문하신 거에 대해서 걱정은 충분히 존재하지만 미국이 금리 인상했다고 해서 안 되는 산업에서의 되는 산업에서 되는 종목이 같이 주식이 안 될 그럴 가능성은 되게 낮다.
음. 네. 음. 음.
예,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올해 인제 국내 기업들 실적은 좀 어떻게 좀 볼 수 있을까요? 이거 너무 전반적인 얘기인가? 예예.
네, 아니 뭐 실적은 저거죠.
싶기도 한데. 예.
이제 다들 걱정하시는 게 실적이 안 올라오지 않냐.
음. 네.
그래서 저희 다들 대부분의 전문가들, 뭐 사실 저도 그렇고 2021년도에 지수 상승폭을 좀 세게 봤던 이유는 2020년 대비 2021년도에 코스피 영업이익 증가율 자체가 70% 육박하는 거의 더블이 성장하는 이익 증가를 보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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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거의 뭐 한 130억대, 130조대 존재하던 한국의 영업이익이 180조 중반대를 보여주는 게 2021년이었고 올해는 한 190조 중반에서 200조 정도 사이를 보면서 이게 증가율이 확 둔화돼 버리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실적의 모멘텀은 확실히 없죠.
예예. 음. 네. 네. 음. 음. 음.
없는 상황이었고 지금 저희가 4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계속 코스피 이익 전망치는 계속 하향 조정됐습니다.
음. 음.
그러다가 최근 2주 정도부터는 이제 하향 조정은 안정화됐고 오히려 반도체 중심으로 약간의 반등이 시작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기대감이 너무 낮아진 건 다 반영된 과정인 거고 여기서 이익의 하향 조정이 되지 않으면 지금 사실은 우리나라 valuation이 PER가 10배고 뭐 이익 그로스가 없어서 너무 싼 상황인데 매력을 못 느낀다라던 게 이제 원래 악재였으면 오히려 이 상황에서 이제 실적의 증가율을 시장 증가율보다 좋게 보여주는, 그러니까 코스피가 2022년도 지금 이익 증가율이 한 7% 정도 예상되는데 이것보다 높은 이익 증가율을 보여주는 섹터는 오히려 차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 요인으로 작동할 수 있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실적은 사실 작년 대비 되게 밋밋할 겁니다. 근데 밋밋하고 재미없겠지만 그것들 외에서 차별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섹터가 압도적일 수 있고, 그게 제가 좀 전에 테이퍼링 설명드리면서 이제 유동성 장세는 끝났고 펀더멘탈 장세다라는 것과 결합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질문처럼 그러니까 지수는 사실 재미없더라도 되는 산업들은 계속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차별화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과 다 연계되는 말들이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톤으로 실적을 계속 체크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면 이제 당연히 궁금해지는 게 우리나라 증시에서 반도체를 빼고는 얘기를 할 수 없으니까 올해 이제 반도체는 실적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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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도체는 사실 <clears throat> 지금부터 반도체는 뭐 사실 많은 뭐 이거는 애널리스트 분들께서 뭐 고정 가격 추이나 그다음에 뭐 CAPEX 증가율, 그다음에 실제 저희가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에서 예상하는 guidance들을 반영해서 실적의 바닥은 2022년 1분기와 2분기 사이 정도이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근데 이게 또 소위 말하는 이 시크리컬 up이다 보니까 주가가 네, 경기도 영향받고 그다음에 고객사들의 수요와 재고단에 따른 뉴스에 따른 이제 선주문 플레이 이런 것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 주가가 먼저 움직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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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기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 이런 얘기죠. 예. 음. 예.
그래서 실적 자체는 1, 2분기 사이에 저점을 통과할 것 같다라는 게 이제 대부분의 중론이고, 사실 저도 뭐 실적상으로는 그런 것 같고요.
음.
근데 주가라는 거는 너무 많이 빠지면 cyclical은 처음에는 이제 valuation call이 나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너무 싸졌다.
음.
그래서 매수 콜이 나오는 거고, 그 와중에 cyclical up의 그 가격 요인들, 그러니까 반도체 같으면 반도체 가격인 거죠.
네. 음. 음.
계속 빠지던 반도체 현물 가격이 반등이 나오니까 주가는 한 번 더 level up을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소위 말하는 고정 가격 자체도 밀어 올릴 수 있느냐, 그다음에 이것들이 실적으로 연결될 수 있느냐를 또 보는 시기가 또 좀 도래하고, 그러고 나서 또 사이클에 본격적인 진입을 하느냐, 이 사이클을 계속 볼 거거든요.
음. 네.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이제 한 요 정도에서 이제 본격 진입이 될 거냐에 대한 걸 우리가 어떻게 보면 간을 보는 그 시점이 지금 현재 시점인 것 같아서 주가 측면에서는 약간 bottom out은 한 것 같다.
음. 네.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또 반도체 말고도 좀 우리가 좀 올해 좀 주목해 봐야 될 업종 같은 게 있을까요? 우리 뭐 2차 전지 이런 걸 많이 얘기를 하던데 주변에서요.
그 2차 전지나 뭐 미디어, 엔터, 게임주 이런 것들이 사실 저희가 그런 것들은 4차 산업혁명주라고도 많이 포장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실제 성장주로 이제 대표 기업들로 이제 저희가 군림을 해왔고 지난 2, 3년 동안.
음. 네. 음.
그래서 계속 그런 지위는 유지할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게 전반적으로 커지는 산업의 초입 국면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2차 전지 다 쓰는 곳이 전기차인데 전기차 보급이 이제 막 가파르게 시작되는 거고, 예, 네, 네, 저희가 뭐 이게 그 2차 전기차 산업을 개화기냐, 성장기냐, 성숙기냐, 뭐 쇠퇴기냐라고만 구분해서 봐도 성숙기라고 말할 수 없잖아요.
음음. 음. 이제 막 그런 것 같아요. 분위기가 지금 미국이나 뭐 이런 걸 보면요. 예. 음. 네.
지금 개화기에서 성장기로 막 넘어가는 국면이라고 보면 이제 막 시작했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아직은 성장할 전방 산업, 그러니까 이 산업 자체가 커지는 룸이 되게 많이 남아 있다는 거고, 실제 수치로 봐도 미국 대륙의 전기차 비중은 이제 5%, 유럽이랑 중국은 이제 각 20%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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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머지 80%와 95%가 성장해야 되는 룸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건 장기 성장주로 판단하는 게 맞다.
네. 음.
그리고 셀 모듈 메이커나 아니면 재료업체들도 하필 지금 이 시점에 운 좋게도 되는 산업에 괜찮은 포지셔닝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그 산업 내에서 포지셔닝을 잘하고 있는 기업들이 우리나라 기업들이 대표적으로 많기 때문에 네, 그거는 정말 예전부터 이제 뭐 LG그룹 밑에서 아니면 삼성그룹 밑에서 이제 계속 개발을 해왔고 어려운 시기를 거쳤던 것들이 이제 과실을 따먹는 시점이 됐고, 그게 뭐 1, 2년 연구 개발했던 게 아니라 벌써 뭐 한 10년, 20년 사이 투자를 다 했던 기업들이라서 그러다 보니 운 좋게 포지셔닝 잘 돼 있다.
음. 음. 네, 상당히 우리나라에 많더라고요, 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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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게 노력의 결과물이다. 그래서 지금 차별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계속 유망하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이 성장산업 좀 여쭤본 거는 이제 이한영 본부장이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텐베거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피터 린치가 사실 개발한 개념인데 주가가 10배 상승하는 뭐 이런 주식들을 찾아라 그런 개념들 얘기하는데 이런 걸 찾으려면 아무래도 성장산업 쪽에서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좀 찾을 수 있을까?
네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 방법을 하나 좀 알려주십사 해가지고 한번 여쭤봤습니다.
<laughs>
예.
아, 그게 뭐 사실 뭐 일부러 찾는다고 해서 찾아지진 않고요.
예. 예.
뭐 사실 산업을 잘 읽어야 되고, 근데 그 산업을 뭐 남들보다 먼저 알 수 있다 이건 아닌 것 같고요.
음. 네.
저희가 뭐 큰 산업이 형성이 되면 그건 모두가 인지를 하는 과정이거든요.
음. 네.
근데 저희가 인지를 그래도 남들보다 조금은 빨리, 뭐 그거는 사실 저희가 업으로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도 뭐 2차 전지가 저희가 한 3년 전부터 이미 아 이제 본궤도에 오르기 시작한다는 걸 우리는 계속 탐방이나 기업 미팅, 뭐 세미나를 하면서 이제 파악을 하니까 그 산업군이 어떻게 그 산업의 value chain인 거죠.
음. 예. 음.
그 value chain을 형성하는지를 판단을 하고, 그리고 이 중에서도 핵심 기업이 뭔지, 그다음에 헤게모니를 잡아가는 기업이 뭔지, 뭐 모듈 업체가 잡아야 할 건지 아니면 재료 업체가 잡아야 할 건지 이런 것들을 그 국면마다 판단을 해서 그 기업 속하는 기업 중에서 상장사이면서도 제일 핵심인 종목 이걸 잘 건지는, 그러니까 너무 뻔한 말씀이긴 한데 그 옥석 가리기를 좀 계속 해가는 과정을 거쳐서 처음부터 많이 살 수 있는 기업을 제대로 골라놓는 게 ten bagger로 가는 그 기간을 저희가 버틸 수 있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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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음.
너무 작은 기업을 사놓으면 변동성이 너무 심하고 그다음에 심지어 가다가 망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처음부터 그 value chain 상에서 1등인 기업을 먼저 쫙 사놓고 우리가 이 산업이 커지는 기간을 같이 향유를 하면 ten bagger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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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번 더 모셔가지고 이 1등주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일단 이제 오늘 얘기를 좀 정리하는 입장에서 이런 전망에서 올해의 투자 아이디어는 뭐 어떤 거를 좀 꼽으면 좋겠습니까?
네.
좀 같이 한번 나눠보죠. 예.
투자 아이디어가 뭐 사실 뭐 대부분 다 앞에서 설명했던 거랑 비슷하긴 한데 네, 뭐 새로운 게 있다 그런 건 사실 아니고요.
네. 뭐 정리하는 입장에서 말씀해 주시죠. 예. 예.
그러니까 새로운 산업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음.
저희가 뭐 작년 2021년 말에도 갑자기 NFT가 튀어나왔고, 그러니까 사실 없던 게 튀어나온 건 아니거든요.
음.
원래 있던 게 갑자기 대중화됐고 실제 비즈니스화 되니까 급부상을 했던 거고, 그런 것들이 우리 주변 항상 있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음.
그래서 그런 거는 그때그때 계속 캐치를 해줘야 되는 거고요.
음.
근데 그게 아니라 대세로 계속 굳어지는 산업들, 뭐 2차 전지가 예일 수도 있고 아니면 K 컨텐츠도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산업들의 팔로잉을 계속 잘 해 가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2년째 지금 안 먹히는 게 계속 부각은 되지만 안 되는 게 reopening 관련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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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다들 이제 뭐 코로나가 완료되면 되겠거니 했었으나 델타가 나왔고 또 오미크론도 나왔고 그래서 계속 지연은 됐는데 이쪽의 기회 요인은 계속 있다.
경제 재개주 뭐라 그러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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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이제는 그리고 이제는 치료제가 나올 때가 됐기 때문에 실제 이제 얘기들이 나왔고, 뭐 우리나라도 이번 주부터 그 경구용 치료제 보급 시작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그 단계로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면 reopening 관련주가 이번엔 진짜로 될 수 있다라는 것도 한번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극복을 하겠죠, 우리가. 예, 예. 음. 네. 예. 예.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 오늘은 DS자산운용의 이한영 본부장과 함께 올해 시장 전망과 투자 전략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께 간단하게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뭐 2022년 시장이 지금 뭐 좀 어렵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작을 어렵게 했었어도 그래도 지금 말씀드린 그런 기준, 그러니까 시장을 보시는 기준을 좀 정해놓고 가면 그래도 저희가 크게 다른 길로 안 새고 시장이 어려울 때 기회 요인으로 잘 활용하면서 그래도 좀 성공 투자로 갈 수 있는 그런 기준을 제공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힘든 구간이기도 하지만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DS자산운용의 이한영 본부장 그리고 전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